이번 달부터 오바마케어가 이곳 가주에서는 커버드 캘리포니아로 명명된 새로운 의료보험으로 가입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신청 웹사이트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정보가 부족한 상태인데다 잘못된 안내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LA 프라임 뉴스는 이번 한 주 커버드 캘리포니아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담아 특별 보도를 시작합니다. 먼저 커버드 캘리포니아의 개요와 가입조건 등 기본적 사항을 정리합니다. 홍재식 기잡니다.
이달부터 시행된 오바마 케어는 전 국민의 의료보험 가입을 규정하고 낮은 보험료를 책정해 의료 혜택을 보다 쉽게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바마 케어는 각 주별로 자율권을 허용해 주 자체의 의료보험 또는 오바마 케어를 차용하도록 하고 있으며 캘리포니아는 커버드 캘리포니아라는 의료 혜택 제도를 시작했습니다.
Covered California is the California state version of Obamacare. People, in this case in California, to be able to apply for health insurance under the Covered California name.
그러나 일부 보험회사들과 언론들은 오바마 케어로 통칭하면서 커버드 캘리포니아 혜택과 정보를 잘못 전하고 있기에 한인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 건강보험 가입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 웹사이트를 통한 온라인 신청, 커버드 캘리포니아의 콜센터를 통한 가입, 그리고 각 커뮤니티에 커버드 캘리포니아가 공인한 인증 에이전시를 통한 가입입니다. 평소 인터넷을 많이 하면 온라인 가입이 권장되고 콜센터를 통해 전화로 가입할 경우 한국어 통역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We have approximately 135 different languages spoken at the call center, and the call center is opened from 8 to 5 every day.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연장자 센터가 커버드 캘리포니아로부터 정식 허가를 받고 한인들의 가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커버드 캘리포니아 가입 대상은 불법 체류자들을 제외한 합법 신분의 모든 국민이 해당됩니다. 일단 현재 건강보험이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가입해야 하며 직장보험이나 개인건강보험이 있는 사람들도 가격과 서비스를 비교해 커버드 캘리포니아 신청 여부를 결정하면 됩니다.
캘리포니아에 거주하셔야만 자격이 되시죠. 자녀가 26살 이상인 경우는 그 부양가족으로 넣을 수가 없어요. 그때는 그 개개인별로 신청하셔야 되고.
따라서 F1 비자의 유학생일지라도 커버드 캘리포니아 가입이 가능하며 1년 수입이 연방정부 빈곤 레벨 기준과 부양가족 수에 따라 65세 이전이라도 메디컬 수혜가 가능합니다. 4인 가족을 기준으로 메디컬 수혜가 가능한 연소득은 최고 32,500달러로 싱글의 경우 15,860달러 이내의 연수입이면 됩니다.
부양가족, 즉 dependent 수의 제약은 없으며 앞서 언급했듯 자녀의 나이가 26살 이전이면 됩니다. 한편 시민권 자녀를 둔 불체자 부모의 경우 시민권 자녀들의 커버드 캘리포니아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관계자들은 이민국과의 정보 연결이 없기 때문에 불체자의 신분 노출 우려나 불이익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